APEC 회원 경제 지도자 여러분, 이제 어느덧 2025년 APEC이 끝나갑니다. 국제 경제적 불확실성이 점점 높아지는 가운데 APEC의 역량이 얼마나 견고한지 확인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 APEC에서는 역사상 최대 규모인 총 14개 분야별 장관회의 고위급 대화가 있었습니다. 현안에 따라 회원 간 입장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음에도 각 회의에서 컨센서스에 의거한 합의 문서들이 도출됐습니다. 지혜를 모아 도전을 극복하고 또 공동 번영으로 나아가겠다는 APEC 회원들의 흔들림 없는 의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푸트라자야 비전 2040 채택 5주년이자 아태 지역의 새로운 이정표가 필요한 중차대한 시기, 대한민국이 APEC 의장국을 맡게 된 것은 큰 기쁨이고 영광이었습니다. 지난 1년 성공적인 2025 APEC 개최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신 경제 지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경제 지도자 회의를 끝으로 대한민국의 의장직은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시진핑 주석님의 리더십 아래 APEC이 새로운 순항을 시작할 것입니다. 지난해 페루에서 중국의 2026년 APEC 의장국 수임이 공식화된 이래 중국 측에서 많은 준비를 해오고 계신 것으로 압니다. 내년도 APEC 주제에 대해서 중국 측의 상세한 설명을 기대하겠습니다. 올해 경주에서 모인 APEC 회원들의 의지와 협력의 정신을 계승하여 APEC 푸트라자야 비전 2040을 실현해 나갈 아태 지역의 여정이 앞으로 중국에서도 계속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올해 치열한 논의와 협력을 통해 일궈낸 핵심 성과와 크고 작은 다양한 진전들 역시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2025년 APEC의 성취를 바탕으로 2026년 APEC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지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기 APEC 의장인 시 주석님께 발언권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各位同事，
동료 여러분,
2026年，中国将第三次担任亚太
2026년 China will be
중국이
经合组 织东道主，
host APEC for the third time.
APEC 의장국을 세 번째로 맡게 되어 영광입니다.
感 谢各成员的支持。
We thank APEC members
이 기회를 빌어 APEC 회원 경제체들에게
亚太经合组织是亚太地区最重要的经 济合
important mechanism on
적극 지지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作机制，为促进亚太地区 增长和繁荣做出了重要贡献。
APEC은 역내의 가장 중요한 경제개발 협력체입니다.
to growth and
APEC은 역내의 성장과 번영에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近年来，经济全球化遭遇回头浪，
its role has become
亚 太经合组织作用更加凸显。
APEC의 역할은
prominent in recent years as economic
점점 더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构建亚太共同体是 实现亚太地区长远发展繁荣的必由之路，也是我们的共同愿景。
경제 세계화가 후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야말로 장기적인 역내 발전과 번영을 위한 가장 확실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中方愿以担任明年东道主为契机，
APEC 2026.
2026년 APEC 의장국으로서
同各方携手，构建
China will bring all
중국은 모든 당사자들을 하나 되게 하여 아시아 태평양 공동체의
亚太共同体，促 进亚太地区增长和繁荣。
prosperity.
성장과 번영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中 方将同各方一道，着力推进
Work with all parties
모든 당사자들과 협력하며
亚太自由贸易区互
practical cooperation,
현실적인 또 실용적인 협력을 위해 노력할 것이고
联互通、数字经济、人工智能
digital economy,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디지털 변혁, AI 등을 위한 협력을 추진할 것입니다.
等务实合作，为亚 太发展注 入更大活力和动力，
better vitality
이를 통해서 회복력 있고
更多造福亚
into the Asia
활력 넘치는
太人民。
and deliver more people of our
아시아 태평양의 경제 발전을 도모하고 이 지역의 모든 시민들에게 고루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中方将于明年11月，在 中国广东省深圳市
중국은 광동의
Guangdong Province.
举办
신진을
33rd
亚太经合组织
33차 APEC
Economic Leaders Meeting.
第33次 领导人非正式会议。
경제지도자 회의를 위한 장소로 선택했고 시기는 내년 11월이 될 것입니다.
深圳地处太平洋沿岸，
Shenzhen is a modern
신진은
比邻香港，
international
几十年间从一个落 后 的
근대적이고 현대적이며
next to Hong
小渔村发展成为现代化
홍콩 주변에 있는 장소로서
fishing
国际大都市，
최근까지는 어업 마을이었습니다.
而且和周边地区组成了中国的粤港澳 大湾区，可以说是
and it is part of the Hong Kong Macau
이는
世界经济的一个
홍콩, 마카오, 광동 주변 지역에
增长极。
is now an important
포함된 도시로서 현재로서는 세계 경제의 중요한 성장 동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深圳市的发展是中国人民创造的 世界发展史上的一 个奇迹，也是
world history created by
이 지역의 발전은 중국 국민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경제적 기적의
中国坚定不移奉行互利共赢开放战略的重要窗
showcase
장소로서
口。
steadfast
중국의 지속적인
期待各大家
strategy
개방 정책을 보여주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明年共赴深圳之约，共商亚太发展大计，共创亚太美好明天。
여러분들을 모두 셴젠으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이곳에서 아시아 태평양의 발전을 위한 길을 열고 보다 밝은 미래를 열어가기를 기대합니다.
昨天晚上 的文艺演出啊，飞出来那只蝴蝶很美丽。
어제 저녁 나비가 날아다녔습니다.
李在明总统 就说：“ 你们明年的蝴蝶是不是也可以飞起来啊？
너무나도 아름다운 만찬 장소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내년에 나비를 이렇게 아름답게 날리실 건가요?
” 那么我说，我希望这只 美丽的蝴 蝶飞到深 圳，最好它能够飞得更 好，甚至会唱歌。
라고 질문을 해 주셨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이 아름다운 나비가 셴젠까지 날아와서 노래까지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谢谢大家。
감사합니다.
APEC 경제 지도자 여러분, 이제 진짜 회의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마무리 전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생각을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상회의의 주제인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 가능한 내일의 기본적 토대가 바로 저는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평화가 뒷받침되어야 우리의 연결이 더욱 확대되고 혁신의 동력이 극대화되어 모두가 함께 누리는 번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반도 평화야말로 아태 지역 번영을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군사적 대립과 긴장, 핵 문제는 한반도는 물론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안정과 협력을 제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대화를 통한 문제 해결의 원칙 아래 평화 공존과 공동 성장의 한반도 새 시대를 열어가고자 합니다. 한반도 평화 공존은 동북아 평화를 넘어 동북아시아를 넘어 아시아 태평양 전체의 협력과 상생을 통한 공동 번영의 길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를 위해 대한민국 정부는 남북 간 군사적 긴장 완화와 신뢰 회복을 위한 조치를 선제적으로 취해왔으며 앞으로 평화를 위한 대승적이고 더욱 적극적인 선제적 조치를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주도적 노력과 함께 APEC 회원 여러분들의 지지와 협력이 동반될 때 한반도 평화 공존의 길을 실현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평화로운 우리의 내일, 지속 가능한 번영의 미래를 위해 아태 지역 경제 지도자 여러분들의 지지를 당부드리면서 앞으로도 계속 협력해 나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상으로 2025년 APEC 경제 지도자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내년 중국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